진짜 맛있어. 이제 한강 갈 거예요. 너무 늦게 도착해가지고 친구들한테 미안하네요. 어딨지? 이쪽에 있다고 했는데. 오늘 한강 진짜 날씨 좋아요. 친구 어딨는지 보고 있습니다. 어딨지? 엄마 강아지! 안녕!
<laughs>
자, 짜지도 않고 짠했습니다.
라이브라고 부르는 거 아니야?
아니.
야, 그 어디? 야, 일단 야, 빠르게 준비하라.
나도 라이브라고 했는데. 나 미안하다, 미안하다. 핸드폰.
예민하다 지금. 공복 2시간 상태. 야, 왜 이렇게 어두워? 나만 어두워?
나도 어두워. 야, 누구 하나 플래시 켜야 될 것 같은데. 내가 켤게, 플래시.
내가 희생한다.
되게 이상할 것 같은데? 어우, 극혐인데? <laughs> 야, 아, 그냥 괜찮다.
보자.
짠.
스텔라.
괜찮나?
짠! 이렇게 인스타 라이브를 찍습니다.
와, 나 잘 찍은 것 같은데?
나 이상한 소리 냈는데? 나 이상한 소리 났는데 일단 올린다. 왔다.
와, 진짜 대박.
야, 왔다로 통일하자.
그래.
왔다. 잘 먹다 이따 닦기mas어.
이 젓가락 말고 다른 거 없나?
맛있어?
나무.
여기 있네.
이 젓가락 안 불편하나? 나 맨날 동생이랑 이 젓가락 맨날 욕하는데.
그래?
가운데에 벌어져 있어서?
젓가락질 잘 안 돼서.
치즈가
야, 왜 이렇게 떡이 없는데?
반반 했는데?
야, 원래 엽떡은 오뎅 아이가?
아, 오뎅이 겁내 많네. 나 오뎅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. 오뎅, 원래 떡이랑 소세지가 메인 아닌가?
흘릴 것 같은데. 어떡하지?
니 저거 뭔데, 종이 가방.
저 카메라 담는 종인가 봐.
카메라 목에 걸고 집에 가고.
<laughs>
저거 앞접시에.
찢을까?
앞접시에.
응, 뿌링클 뚜껑이라도.
응.
괜찮다. 근데 휴지를 좋네. 치킨 많이 먹었네?
응. 니 솔빈 생일은 뭐야, 과에서라?
그거 해줄까? 메이크업 포에버 메이크업? 메이크업 포에버의 그거 하얀 색깔.
걔 쓰나, 그거?
마지막에 그거 쓰면은 잘 된다던데?
그런 거 잘 안 할 것 같은데.
내한테 갖고 싶다고 말한 게 있어.
뭔데?
잠깐만.
찾아볼게. 아, 뭐였지? 기억이 안 나노.
화장품이야?
나는 무슨 편집숍에 뭐 인형 같은 거.
야, 그런 거 어떻게 구하냐?
<laughs>
그러니까 아니, 지가 본 거야. 갖고 싶다 하는 거야. 근데 내가 그때 카톡을 늦게 봤어. 그래서 집에 갔지.
뭔데?
잠깐 기억 좀 해보자. 섀도우 있잖아.
아,
메이크업, 아니 근데 메이크업 포레버 말고 그 3CE?
그거 요즘 유명한 그 키트.
응. 그 아이섀도우 팔레트?
팔레트 좀 비싸지 않아?
아, 아이섀도우 맞나? 그 팔레트?
아이섀도우.
그거 갖고 싶어 했는데,
팔레트 한 만 얼마 아니야? 2만 얼마인가?
그렇게 싸? 2만 원밖에 안 해?
2만 원? 2만 얼마 이렇게 할걸? 근데 그걸 샀는지 안 샀는지 모르겠어.
물어봐야겠다.
내일 물어봐.
응, 응. 아니고, 아니면 또 뭐 있었지?
이제 약간 침착해졌다. 애 머리에 관심이 생길 정도니까.
보이나?
아, 색깔을.
아, 근데 이름 조명에서 잘 안 보여.
그냥 갈색인데 전체적으로.
아까 흰 색깔 같은 게 조금 조금 있네, 밝은 게.
이게 좀 밝은 데 가야 돼. 나중에 지하철 가서 보자.
아, 여기 있네.
약간 회색 머리도 있어.
아니, 펌은 안 한 거야?
응, 펌 못해.
아, 근데도 6시간이나?
못한대.
6시간 맞나? 더 걸린 것 같은데. 1시부터.
상담하고, 커트하고,
계속 찍는다고 오래 걸리지?
탈색을 이게 그냥 한 가닥씩 하는 게 아니야. 이걸 한 땀 한 땀 떠가지고 호일에 해가지고 그러고 마지막 찍는 데도 시간 걸리고.
아, 아니, 그거 뭐?
야, 엽떡 왜 이렇게 맛있냐?
응.
이거 착한 맛 아닌지?
그럼 뭐야?
초보맛.
제일 안 매운맛이야?
제일 안 매운맛이 착한 맛이고, 그 다음이 초보맛, 그 다음이 덜 매운맛, 그 다음이 보통맛, 그 다음에 뭐 엄청 매운맛?
그렇게 맛이 많아졌어, 엽떡이?
이거 잘했다.
아,
나 오리지널 시켜다 다 버렸다.
응. 딱 좋지.
응.
이렇게 종류가 많은지 처음 알았네. 야, 잠만.
응?
저거 돌아다니는 비닐봉지 우리 거다.
응, 응, 응. 뭐지?
어, 미안. 잘 찾았네. <laughs> 잘 묶어놨네, 님.
음.
내 혼자 깜짝 놀라가지고.